내려 두려워. 아, 대박아 먹으러 간다고? 저, 제 것도 포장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또 아직도 너만 꿈꾸고 있는 바보. 그런 나도 잠들 날이 올까봐. 정가! 베개 베고서 잠이 들면 어디서든 함께 있는 거라. 어, 술, 어, 노래방 갈 때 디코? 속에서도 헤어지지 말자던 그런 네가 너무 그리워. 사랑이 눕던 그곳에 그 자리 위에 엉어토 안돼. 마이크 켜. 또 물어도 그쵸. 이게 나은데 역반이가 안 되지? 럭 하나 가진 난 그래도 너라서 고마워. 살까?